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 강한 추위가 예상됩니다. 현재 일부 중북부와 경북 북부에는 한파특보가 내려진 상태인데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구 도까지 떨어져 있고요. 한낮에도 영하 삼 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차고 강한 바람이 체감기온을 더 끌어내리겠는데요. 방한용품을 챙기는 등 보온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오늘 해안을 중심으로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 동해안은 대기가 건조하겠습니다. 서해안은 많은 눈이 예상되는데요. 현재 시작된 곳이 있고요. 오늘 저녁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예상 적설은 제주 산간에 최고 십 센티미터, 충남과 전북, 전남 북부 서해안에는 최고 팔 센티미터, 전남 남부 서해안과 충남, 전북, 전남 서부 내륙은 최고 삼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한편 도로가 미끄럽고 빙판길이 우려돼 보행 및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낮 기온 대전 영 도, 춘천은 영하 이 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낮 동안 광주 삼 도, 대구는 이 도에 오르는데 그치겠습니다. 동해안 속초 영하 일 도, 강릉은 영 도가 예상됩니다. 전해상으로 눈 또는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사에서 오 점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추위는 토요일 낮부터 차츰 풀리겠지만 중서부와 영서, 전북을 중심으로는 눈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